저희는 사진을 통해서, 내가 찍은 사진을 통해서 나를 들여다보고 내가 어떤 데 관심이 있는지 그런 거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보통의 시선 프로젝트를 네, 진행을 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사진 작업을 하면서 어, 늘 생각을 하는 게 지구상에 있는 인원 인구 수만큼 좋은 사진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내가 본 사진은 정말 유니크하고 어, 특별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모든 분들이 생활에다가 이렇게 예술을 녹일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목마교육도서관에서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
그냥 개념적으로 사진 한 장이 많은 이야기나 혹은 이렇게 메시지를 담을 수 있다는 개념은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그런 어떤 뭔가 이렇게 전달력이 있는 사진을 찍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수강을 해보니까 그거하고는 결이 좀 달랐는데 저한테는 오히려 좀 도움이 됐던 내용이었어요.
어, 저한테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은 인원이 아닌 적은 인원한테도 굉장히 다정다감하게 다가와주는 그런 이미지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지금 계속 진행 중인 것 같아요.
이번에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도서관이 이렇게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고 그 여러 가지 프로그램 또 예술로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다채로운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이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